다음은 존경하는 경대수 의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차관님, 예, 차관님께 좀 결국은 이 쌀 목표 가격 지금 문제되는 부분도 해결해야 될 게 우리 농림축산식품부에서 결국은 해결을 해야 될 것 같아서 우리 차관님한테 제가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예.
앞에서 다른 우리 위원님들이 여러 차례 말씀하신 내용입니다만 지금 이 쌀 직불금이 사실상 논농업 직불금이라 해서 2001년부터 지불되기 시작해하고 지금까지 계속 인상돼서 지불돼 왔지 않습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농사, 쌀 재배 면적은 계속 아주 대폭 줄어드는 지금 현실이죠.
예.
나온 게. 그리고 또 앞에서 다른 의원님이 말씀하셨지만 그에 반해서 2015년도에 쌀 자급률은 지금 98%인가 이렇게 목표로 갖고 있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러면은 이게 그 지금 17만 83원이든 17만 4,083원이든 하여간 그 액수를 떠나서 이렇게 그 쌀 소득 보전을 위한 가격을 올려주는 데도 불구하고 쌀 자급률 목표 달성하기는 사실상 어렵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지금 농림축산식품부가 지금 그 목표 2015년도의 목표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그 지금 목표 가격마저 지금 농림부 그 의견 그대로 해갖고 과연 달성이 가능할까 하는 의심이 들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 부분은 아까 황주영 의원님께서도 지적을 하셨는데, 이번에 쌀 산업 발전 방안하고 농가 소득 연계시켜 가지고 다시 검토를 하겠습니다 해서 98년
전반적으로 다시 한번 검토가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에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그 관세와 유예 기간이 다 끝나가지 않습니까? 그죠?
예.
내년까지죠. 그죠?
내년 말까지 유예돼 있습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지금 이 자리에서 생각난 게 있는데, 지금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좀 있으면은 중국 국빈 방문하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은 거기에 이제 각 분야별로 기업인들도 이렇게 같이 참여하고 그 중국을 방문하게 돼 있는데, 농림축산식품부 쪽에서 지금 한중 FTA도 이렇게 눈앞에 닥쳐와 있고, 또 지금 이 쌀 문제뿐만 아니라 농산물 수출 수입 문제가 지금 농민들뿐만 아니라 국민들 전체에 관심이 돼 있는데, 그와 같은 측면을 고려해서 우리 그 농업과 관련된 기업인들이라든지 뭐 농업단체 이런 데 계신 분들을 좀 그 수행단에 좀 넣어달라 이런 좀 요청을 한 사실이 있나요?
따로는 하지 않았습니다만은 분야별로 지금 작업은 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 얼마나 그러면 우리 저 농업, 농촌과 관련된 그 기업이나 그 단체 관련된 분들이 그 대통령 수행해 갖고 갑니까?
근데 그게 의원님 잘 아시다시피 대통령 행사는 이게 <laughs> 비밀이 많아가지고요.
노력을 하시긴 하신 거예요?
저희들이 정확하게 파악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그러니까 들어와 있긴 있는 겁니까?
한번 이야기는 해드렸습니다.
노력을 해보시긴 해보셨어요?
예.
나중에 한번 결과를 보면 알겠죠. 또 오늘 그 같이 그 공청회 진술인으로 여러 번 이렇게 수고스럽게 참여를 해주셨는데, 그분들 지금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분들의 그 견해 중에 농림축산식품부 의견과 뭐 같은 부분은 지금 말씀드릴 필요가 없겠지만, 다른 의견을 제시한 부분에 관해서 우리 농림축산식품부에서 아, 저 의견이 경청할 만하다. 앞으로 우리가 이 쌀 목표 가격 부분뿐만 아니라 농업 전반에 걸쳐서 참 참고할 부분이 있다. 이래서 좀 이렇게 지금까지 우리 농림부에서 생각했던 견해와 다른 의견이 좀 있었나요? 아니면 그냥 계속 그 우리 차관님은 농림부 입장만 발표하고 그냥 다른 부분에 관해서는 고려 없이 그냥 가시면 되는 건지, 그리고 궁금해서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아마 진술인 이야기, 진술하신 내용들에 대해서는 저희들이 여태껏 의견을 수렴해하는 과정에 다 들었던 이야기들입니다. 그래서 새롭게 아이디어를 얻는 것은 없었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리고 여태까지 들었던 내용이니까 그거 검토해갖고 지금 농림축산식품부 의견을 발표한 거니까 더 이상 고려할 가치가 없다 이런 취지인가요?
고려 가치 없다는 그런 의미보다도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대농관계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저희들이 여기 이런 데서 나왔던 이야기들을 정리해서 그런 우려가 있다고 말씀드렸던 것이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다시 한번 더 검토를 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정말로 지금 무더위가 7, 8월 이전에 지금 5월부터 와 있습니다만 농촌에 가서 한번 그 농민들이 겪는 그 어려움을 한번 직접 피부로 느껴보시면은 이건 목표 가격 17만 83원에서 17만 4,083원, 이거 뭐 수치상으로 또 법률에 따라서 규정에 의해서 당연히 이렇게 나왔다 이렇게 설명해 갖고는 농민들이 이해를 못합니다. 한번 좀 심각하게 그 구체적인 수치를 말씀드리긴 그렇지만 그 농민들을 심정적으로 이해하는 입장에서 다시 한번 그 전반적으로 그 쌀 정책뿐만 아니고 농업 정책을 좀 중장기 계획도 좀 다시 한번 검토를 해서 정기국회 때는 정말로 좀 속 시원한 좀 방안을 들고 나왔으면 좋겠다. 그게 제 마지막으로 좀 드리고 싶은 얘기입니다. 어떠신가요?
명심하겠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존경하는 김승남 의원님 질문해 주시기 바랍니다.